사도행전 육 장 팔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눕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예. 또 따라서 합시다. 내 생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자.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자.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자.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예. 천사의 얼굴이 어떤 얼굴일까요? 살결이 하얗고 부들부들한 이런, 예, 피부를 가진 그런 얼굴일까요? 천사의 얼굴은 어떤 얼굴일까요? 아마 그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는, 예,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는 그런 얼굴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마음의 평안이 어찌나 큰지 그 기쁨이 얼굴로 나타나는가. 마음의 평안이 어찌나 큰지, 내 마음에 담고 있는 이 은혜가 어찌나 큰지 그 은혜와 평강이 내 얼굴로 표현되는 것, 아마 이것이 천사의 얼굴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스데반이 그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데반 주변은 어떤 상황입니까? 스데반을 죽이려고 또 모함하고 또 돌로 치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환경에 연연해 하지 않고 오히려 그 마음속에 은혜와 평강이 넘쳐서 그것이 어찌나 컸던지 얼굴로 표현되는 이런 모습, 이것이 천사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얼굴이어야 합니까? 천사의 얼굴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 제가 그 이발소에 갔습니다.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선생님은 직업이 무엇입니까? 제가 그랬어요. 직업이 무엇일 것 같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씀이, 이발사가 하시는 말씀이 체육 선생님 같습니다. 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목사님 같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체육 선생님 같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가 말을 안 했습니다. 안 물어봅니다. 그냥. 그러면은 <laughs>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천사의 얼굴이 될까요? 먼저 우리가 부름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부름받는 삶. 이 고든 맥도날드라는 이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고 목회자가 계십니다. 이분이 우리 사람을 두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하나는 쫓기는 삶을 사는 사람이고 하나는 부름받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먼저 이 쫓기는 삶은 환경을 지배하기보다는 환경에 지배받는 사람. 그래서 늘 바쁘고 늘 분주합니다. 늘 할 일이 많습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가져도 가져도 욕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이마에는 항상 불만족, 그 이마에는, 이마에는 항상 불평, 이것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이, 이것이 쫓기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부름받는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람은 삶의 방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삶의 분명한 목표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쫓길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셨는지, 왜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에 보내셨는지, 왜 하나님이 나를 이 직장에 그리고 이 사업에 하나님은 보내셨는지, 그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직장에서도, 내 사업의 현장에서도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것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을 쫓지 않습니다. 무작정 성공, 성공만을 쫓지 않습니다. 오늘 스데반 집사는 주님께서 맡기신 이런 소명의식을 따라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초대교회 일곱 집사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나를 왜 집사로 세우셨는가? 분명한 그런 소명의식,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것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지 않는 말, 하지 않는 일로 스데반을 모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공회 앞에 데려다 놓고 그를 욕합니다. 결국 그의 마지막은 어떠했습니까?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를 남의 이야기로 듣지 마십시오. 내가 그 자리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그 현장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모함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말들을 내뱉으며 지금 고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갈면서 양손에 돌멩이를 들고 스데반을 지금 치려고 으르렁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소리를 지르며 돌멩이를 던지자 그 나머지 사람들도 수없이 많이 소리를 지르면서 스데반을 향하여 돌멩이를 던집니다. 머리가 터집니다. 얼굴이 터집니다. 온몸이 아픕니다. 고통이 따라옵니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았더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더라. 무엇이 그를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무엇이 그를 이처럼 돌멩이, 돌멩이에 얻어맞으면서도 천사의 얼굴로 되었을까요? 스데반의 환경이 좋았기 때문입니까? 스데반에게 고통과 고난이 없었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무엇이 그를 이처럼 평안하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소명의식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로 부르셨다. 복음을 위해서 살도록 하셨다. 바로 이 소명의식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소명 때문에 그는 지금 이 땅에서는 고통과 모함을 받아도 비난을 받고 돌로 맞아도 나를 통하여서 지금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 때문에, 이런 의식 때문에, 이런 믿음 때문에 그는 돌에 맞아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의 얼굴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땅의 신기루와 같은 의식주, 마시면 다시 목말, 목말라질 그 헛된 물을 쫓지 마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한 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의 강 같은 그런 말씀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어떻게 하면은 천사의 얼굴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갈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부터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지금 스데반이 당하고 있는 상황은 결코 호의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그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이 평가도 지금 스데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했던 말이 아닙니다. 스데반을 따랐던 사람들이 했던 말이 아닙니다. 스데반을 지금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스데반을 향하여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이 스데반을 보니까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바로 이것입니다. 스데반, 사람들이 지금 돌멩이로 스데반을 치면서 그 사람들이 스데반을 보면서 돌에 맞으면 당연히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고 지금 자기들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이를 갈면서 분노에 가득 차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마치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사가 있다면은, 천사의 모습을 보았다면은 바로 저런 모습일 거야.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솔직히 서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천사의 모습을 보았을까요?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천사의 모습을 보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구동성으로 만일에 천사의 얼굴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바로 저런 모습일 거야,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발사가 체육 선생님 같습니다, 이 말이 아니라 아, 목사님 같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았, 좋았겠습니까? 사람들이 내 얼굴을 보고 평안함을 느낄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에 저 사람은 마치 사기꾼 같은 이런 평가를 내린다면 어떻겠습니까? 도둑놈 같다는 평가를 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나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에 야, 천사 같다, 목사님 같다, 장로님 같다, 예수 믿는 사람 같다, 이런 평가를 받고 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옆 사람 얼굴 보고 한번 인사합시다. 예수 믿는 사람 같습니다. 우리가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충만. 이 충만이라는 이 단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충만이라는 단어가 여러, 여러 번 나옵니다. 무엇이 가득 차게 되면은 그런 충만이 라는 이런 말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욕심 충만하면 그 얼굴은 욕심꾸리가 됩니다. 속이는 마음이 충만하면 그 얼굴은 사기꾼이 되어지겠지요. 그러나 성령이 충만하면요, 천사의 얼굴과 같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내 마음에 무엇을 채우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저들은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를 갈면서 돌을 던집니다. 그런데 정작 죽음을 눈앞에 둔 이 스데반, 죽어가고 있는 이 스데반, 고통스러워해야 할 이 스데반, 천사의 얼굴과 같이 평온하기만 합니다. 이것이 참 평안입니다. 모두가 죽이겠다고 아무리 떠들고 야단을 해도 그 마음은 고요합니다. 조금도 거침이 없습니다. 평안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에 사랑이 넘칩니다. 자기를 죽이는 자들을 사랑합니다. 자기를 향하여 욕하는 자들을 오히려 불쌍히 여깁니다. 나중에 보면요, 스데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했던 그런 고백처럼 스데반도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를 향하여 욕하는 자들, 자기를 향하여 돌을 던지는 사람들, 자기를 죽이려고 모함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스데반은 그의 마음이 그리스도와 함께하기에, 부활의 약속과 함께하기에 그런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에 이 행복이 가득 차니 당연히 그 얼굴이 천사의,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 이를 갈면서 자기에게 원수처럼 대드는 저들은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자기의 친구들이었습니다. 같은 헬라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동료들이었습니다. 그런 저들이 이제는 스데반을 죽이겠다고 대드는 것입니다. 이런 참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습니다. 오늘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의 얼굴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용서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용서하지 않고는 천사의 얼굴을, 얼굴이 불, 불가능합니다. 사랑하지 않고서는 천사의 얼굴이 불가능합니다. 하늘의 보좌를 생각하지 않고서는 천사의 얼굴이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지배하지 않는 이상, 성령께서 내 삶을 지배하지 않는 이상 천사의 얼굴은 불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데반은 은혜에 잠긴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시작. 예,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충만했다. 충만하다는 것은 흘러 넘친다는 말입니다. 스데반은 흘러 넘쳤습니다. 지혜와 믿음이 흘러 넘쳤고 성령과 권능이 흘러 넘쳤습니다. 이제는 은혜가 흘러 넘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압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그 은혜를 다 쏟아버리는 이런 삶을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은혜를 쏟아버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스데반은 은혜가 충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세상은 천사 같은 얼굴을 기다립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 한 사람이 날마다 천사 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고난이 옵니다. 사업이 흔들립니다. 짜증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몸이 힘듭니다. 그러나 천사의 얼굴을 갖는 이 한 사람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름받는 삶을 살기에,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이런 삶을 살기에, 하나님의 은혜에 자신의 몸을 던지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에 잠기는 이런 삶을 살기에 그의 모습은 빛납니다. 그 얼굴에 예수님의 빛이 저 태양빛보다 더 빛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 속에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름에 붙잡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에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잠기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